자, 오늘은 우리 모의고사 본 거 중에 1학년 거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뭐 2학년, 3학년들 거는 그래도 해주신 분 있어도 1학년 걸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잘 해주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간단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너희들이 이제 모의고사 자체를 별로 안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안 중요한 시험이 어디 있겠니? 생각보다 중요하고 너희들의 현재 이제 시점을 딱 물어볼 수 있는 전국 단위 시험이기 때문에 매번 성실하게 응시하셔야 돼요. 자, 일단 6월 모의고사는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제 개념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니를 물어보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간 난이도나 뭐 중하 난이도 이런 문제들은 뭐 난이도랄 게 없어. 그냥 풀어내면 되는데 고난도 문제들 있죠. 그게 이제 어떤 식의 방법으로 좀 나오냐 이런 게 중요한데, 뭐 29번이라든지 우리 허근 구하는 문제 이런 것들 있죠. 뭐 그런 거나 20번에 부등식 문제 물어보는 거 있죠. 그런 것들에서 문제 푸는 방법을 잘 알고 있니? 를 물어보는 것보다는 그냥 부등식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최고차 계수가 뭐 양수 음수가 되면 어떻게 그려지는지 뭐 이런 거나 그러니까 복소수 문제 29번 이런 거에서도 뭐 하나의 실근이 어떤 식으로 뭐 나와야지만 식의 형태가 제곱해서 마이너스 81이 되려면 뭐 어떤 식으로 근이 있어야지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뭐 이제 개념을 진짜 깊게 정확하게 얼마나 알고 있냐를 물어보는 느낌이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21번하고 30번은 이제 고난도 문제 푸는 방법을 얼마나 알고 있냐 이런 거를 이제 물어보는 느낌입니다. 요거 두 개는 좀 1학년 수준에서는 매우 어렵다라고 생각해도 나는 이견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학년 수준에서는. 그래서 요게 이제 말했다시피 너무 어려운데 이게 이 문제들을 풀기 위한 접근 방법들은 너무 중요해. 너희들이 뭐 어쨌든 수능까지 봐야 되고 어려운 문제 모의고사도 계속 봐야 되잖아. 그런 시험들을 풀 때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접근 방법이기 때문에 꼭 꼭 꼭 여러분들 복습해서 이제 알고 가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요 시험지는 뭐 88점에서 92점 이 정도까지는 진짜 뭐 기출문제를 안 풀어봤다 하더라도 그냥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 하면은 난 풀어낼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극한으로 개념을 잘 알고 있다 했을 때 좀 병행 가는 게 가장 효율은 좋겠죠. 근데 이제 96점 맞고 100점 맞은 친구들은 약간 요 수능식으로 문제 푸는 방법까지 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개형이나 뭐 어떤 문제에 나와 있는 형태들을 딱딱딱딱 아다리 맞게 힌트로 딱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그런 문제 푸는 방법까지 좀 공부가 되어 있어야지 풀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어렵다고 느낍니다. 요거 두 개는 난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맞은 점수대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점수대별로 어떻게 좀 공부하는 게 나은지 설명해 볼게요. 처음으로 72점 이하. 그러니까 72점을 왜 내가 잡았냐면은 문제 풀 때 4점짜리를 보통 틀리잖아요. 그치? 그때 이제 나름 고난도라고 출제하시는 문제들을 빼고 다 맞은 점수가 72점이야.
그러니까 고난도 문제를 못 풀고 그냥 근본, 기본, 뭐 개념 이런 단어들에 해당하는 문제들만 다 풀어서 맞아도 72점이 나오는 시험이다. 알겠죠? 요거 이하면 약간 공부가 잘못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어쨌든 뭐 앞에 단어를 다시 공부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뒤에를 공부할 때, 아직 배우지 않은 걸 공부할 때 공부 방법을 좀 변화해 줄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부가 좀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72점 이하는. 그래서 뭘 배웠는지만 이제 알아. 그러니까 뭐 부등식도 알고 뭐도 알고 다 아는데 이게 정확하게는 몰라. 그래서 고난도 문제 나오면 접근을 못해. 뭘 배웠는지 아는데 내가 정확하게를 모르니까 내가 이렇게 풀어나가는 데서 약간 의심을 하는 거지, 나 스스로를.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스스로에게 이제 의심이 가득한 상태야. <laughs> 그래서 못 풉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개념이 진짜 정확하게 잡히는 게 가장 중요한 학생들이고, 72점을 맞았다 하면은 오케이, 그래도 내가 개념 공부는 잘 돼 있구나 생각하면 돼. 알겠죠? 그래서 내가 72점을 못 맞은 학생들은 개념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 72점을 딱 맞았다는 친구들은 이제 좀 고난도 문제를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못 푸는 문제들을 접근을 하려면 이게 개념이 진짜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하는 공부보다도 어려운 문제를 좀 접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요 개념이 정확한 친구들은 72점이 안 나온 친구들, 72점이 나온 친구들은 이제 좀 어려운 문제를 풀어보면서 고난도 문제 접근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내가 72점을 자꾸 포인트로 얘기하는 게 이거 이하로 맞았으면 사실상 고등학교 생활하는 내내 여러분들 수학으로 발목 많이 잡힐 거야. 진짜 이게 약간 기본이 안 돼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내가 성적에 욕심이 있어. 뭐 그런데 72점 이하다? 여러분 진짜 발목 많이 잡힐 거야. 근데 72점 이하인데 그냥 그러려니 해. 공부 그냥 뭐 할 만큼 하겠습니다. 그냥 뭐 욕심 없습니다. 그럼 뭐 발목 같은 게 없겠지. 잡히는 게 없겠지만 여러분들 요거 이해하면 공부 방법을 좀 잘 바꿔보셔야 돼요. 개념 공부하는 것도 좀 다르게 보셔야 되고, 공부법 같은 거를 좀 다르게 적용해 보시긴 해야 됩니다. 이제 교재 추천하는 교재는 기출문제 공부하는 건 사실상 의미가 없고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좀 푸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여러 개 있죠. 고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풀어서 여러분들이 일단 개념이 부족한 친구들은 개념 잡고, 개념이 좀 돼 있는 친구들은 고난도 문제들을 어떻게 푸는지를 좀 알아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72점 언저리를 먼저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72점에서 한 84점 정도 맞은 친구들. 그러니까 여기서 세 문제를 더 맞은 거지. 72점에서. 그러니까 7문제 고난도 나왔다고 내가 좀 생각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틀릴 거 3개 정도, 아, 4개 정도 틀리고, 아, 뭐 4개를 왜 이렇게 적어? 4문제 4개 정도 틀리고 3개는 이제 맞은 거지. 요런 3개까지 맞은 요런 학생들. 요 친구들은 요 4개는 사실 이제 조금 해볼 만한 문제들이거든. 근데 이 마지막 4개는 고난도 문제들이 진짜 이제 좀 고난도 문제를 풀기 위한 나름의 접근법이 있어야 되는 문제들이야. 이게 정해져 있어. 근데 몇 개 없거든. 그 정해진 것들을 잘 모르는 학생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 이렇게 뭐랄까, 가장 많은 학생들이 여기에 머물러 있지. 상위권 학생들 중에 가장 애매한 상위권 학생들, 그런 학생들 여기 많이 머물러 있는데 이제 발상을 몰라, 이런 친구들은. 근데 이 발상이라는 게 막 엄청 희한하고 특이하고 나만 할 수 있고 막 처음 나오고 이런 게 아니거든. 다 나와 있던 것들에 대해서 반복이 되는 건데 너희들이 그 접근 방법, 그 발상을 떠올리는 거를 모르기 때문에 못 푸는 겁니다. 이거는 너희들이 혼자 독학을 해보려면은 도움 없이 혼자 해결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거 문제집 그 한 권으로 풀 때 잘 된다 할 때 그거 영상에 보면은 한 권만 풀어도 된다는 영상 보면 노트 작성하라고 하잖아. 이 노트가 개 필요해. 이게 내가 발상이 겹친다고 했지. 그러니까 겹치는 문제들이 너희들이 발상 노트를 이렇게 계속 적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렇게 들어온다니까? 똑같아. 어? 발상이 겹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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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버린다고. 그래서 이 노트 작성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그래서 하다 보면 84점 언저리까지는 또 다 됩니다. 92점까지도 가능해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이제 문제집 많이 풀 필요는 없고요. 그냥 한 권 잡아서 제대로만 푸세요. 알겠죠? 그러니까 깊게 깊게 풀고 문제 하나에 들어간 발상 정리를 진짜 제대로 딱딱딱 해내기만 해도 성적 잘 나옵니다. 진짜예요. 자, 이제 교재는 뭐 시중 문제집 하시고 있는 거 있으면 좋고, 기출문제 뭐 병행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이제 요런 집단은 공부를 하는 이제 교재보다 방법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 발상을 최대한 머릿속에 정리해서 약간 외워가는 거죠. 외워집니다. 몇 개 없기 때문에 하다 보면 외워져요. 그렇게 정리해가는 게 되게 중요한 집단입니다. 요게 이제 탈출하기가 가장 어려운 집단이지. 그래서 이 집단 애들이 사교육을 또 가장 많이 좀 어떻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뭐 그거를 뭐 이렇게 유발할 수는 없지만 사교육 하라고 뭐 이렇게 추천할 수는 없지만 도움이 있으면 빨리 되는 건 맞습니다. 이 집단 애들은 머리는 되는데 조금 그 뭔가 정리가 잘 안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이 좀 도움받기 좋죠. 그리고 이제 88점에서 그러니까 92점. 그러니까 한 두세 문제 틀린 친구들이야. 두세 문제 틀린 친구들은 이제 거의 엄청 잘하는 친구들이지. 이미 사실 고난도 문제 푸는 것도 어느 정도 알 거고 그냥 좀 접근이 가능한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이제 100점을 바라보고 보통 공부를 한단 말이야. 1등급 이런 걸 바라보질 않아요. 거의 100점을 바라보고 공부를 하는데 이제 여기 적어놨죠. 실력이 됩니다. 이 친구는 실력이 충분히 됩니다. 근데 뭐가 안 되냐면은 문제에 대한 접근법이 좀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날카롭게 벼려지지가 않아가지고 어느 정도 다 되어 있지만 정말 이게 완벽하게 되어 있진 않은 거거든. 근데 이런 거, 이 친구들이 가장 흔히 하는 착각이 뭐냐면, 수학을 나는 잘해. 알겠어. 네 논리 좋고 너 머리 좋은 거 알겠는데 수학을 잘하는 거랑 시험을 보는 거랑은 완전 다르거든. 완전 다른 얘기야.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수학을 잘하기 때문에 이 시험을 잘 보기 위한 방법을 누군가가 전수해줘, 학원에서 전수해줘 이러면 이걸 잘 받아들이질 않아. 근데 내가 내 나름대로의 잘하는 이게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걸 틱 하고 튕겨내버려. 잘 적용해보지 않아. 그러니까 많은 방법들 중에 하나 정도로 생각하지 내가 필수적으로 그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셔야 돼요. 이거 달라요. 수학을 잘하는 거랑 시험 잘 보는 거랑 엄연히 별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친구들도 도움을 많이 받죠. 사교육에 도움 많이 받는데 안 받겠다. 나 혼자 해보겠다. 자, 이런 친구들은 이제 문제에 힌트를 꼭 하나 체크해 보세요. 쭉 읽어 나가다가 있는 힌트, 내가 힌트를 생각하는 거 체크해보고 이 체크된 힌트에서 나오는 식들, 나오는 현상을 너희들이 하나씩 정리해보면 돼. 요거 과정을 좀 거쳐 가셔야지 도움이 좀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100점을 목표로 하겠지만은 이게 100점 대비는 사실상 뭐 정해진 게 사실 없어요. 여러분들이 언제 100점이 될지도 잘 모르고 나는 96점이나 100점이나 사실 실력적으로는 비슷하다고 봐. 약간 넓은 범위로는 92점에서 100점까지도 뭐 괜찮다고 봅니다. 모의고사 기준으로. 그래서 못 풀거나 틀리는 문제 최대한 고민해 보면서 여러분들 충분히 잘 하고 있는 집단이니까 그냥 계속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정도 점수대별로 설명해보고 이제 문항을 하나씩 보면서 문항에 대한 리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시험지인데 이거 내가 직접 푼 시험지예요. 근데 뭐 요 앞에 요런 문제들은 넘어갑시다. 근데 요것도 7번도 좀 그래. 7번에서 내가 시간 뺏긴 친구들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잘하는 친구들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깔쌈하게 풀 수 있게 여러분들 좀 이렇게 연습을 해놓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거 많이 나와요. 내신 여러분들은 사실 이거 보는 친구들은 수능보다는 내신파가 더 많잖아. 내신 시험에 뭐 상용로그 활용 이런 거 배우다 보면 이거 진짜 많이 나와. 이런 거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가는 게 중요해. 뭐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딱히 없죠. 뭐 계산도 많이 물어보는 게 없고 그냥 뭐 쭉쭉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처음으로 14번에서 이제 계산 문제가 나오는데 이제 그게 나옵니다. 뭐야 이거 곱셈 공식이 나와요. 곱셈 공식 뭐 풀어내면 되는 거고 그냥. 그쵸? 그래서 첫 4점부터 뭔가 고난도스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쉬운 4점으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고, 15번 이것도 그냥 복소수 넣어서 세팅해서 풀면 바로 쉽게 나오는 거죠. 16번이 이제 조금 짜증날 수 있지. 문제가 너무 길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간을 좀 많이 써먹을 수 있게 만들었을 텐데, 우리가 모의고사는 항상 시간과의 싸움이거든. 근데 이게 극복하기 굉장히 쉬운 시간과의 싸움이야. 그러니까 내신보다 모의고사가 시간과의 싸움에 훨씬 유리해요. 내신이 훨씬 불리해. 내신이 훨씬 고난도야. 시간 관리가. 그러니까 모의고사는 훨씬 할만하거든. 근데 이제 요런 문제들 같은 게 너희들이 문제를 풀 때 시간이 나는 많이 걸리는 게 필수적이라고 생각해, 너희들. 이거 어떻게 빨리 풀어? 빨리 푸는 친구 있을까? 나도 뭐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풀었는데? 없지. 빨리 푸는 친구들 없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충분히 들여서 풀면 되는데 빈칸 넣기 문제는 그냥 잘 읽어나가면서 되고, 이거 되게 은근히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다. 후루룩 내려가. 후루룩 내려가서 그냥 여기만 읽어. 이런 친구들이 있거든. 근데 이거 꼼꼼하게 한 번 읽어서 답 탁탁탁 체크해서 푸는 친구가 훨씬 잘하는 친구입니다. 결과적으로 시간도 훨씬 덜 들어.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막 후루룩 내려서 빈칸 근처만 보고 그러지 마요. 이거는 뭐 17번, 18번까지도 이건 뭐 어려울 게 없는 뭐 3차 다항식 문제고, 그냥 우리가 뭐 센 기준으로 비단계 상 뭐 요 정도, 뭐 고쟁이 기준으로 two step 정도 풀 수 있으면은 뭐 문제 정답 내는 데는 큰 문제 없는 난이도 문제. 넘어가서 이제 19번 요런 게 이제 조금 우리한테 좀 이제 좋은 거지. 그러니까 개념을 잘 물어보는 거. 이게 값이 실수다. 근데 이제 음수가 여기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되어야지만 이게 실수로 나오는가. 그래서 이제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기준으로 케이스 나눠주는 거. 내가 이거 수업 시간에도 정말 많이 하는데 고난도 문제 해결하는 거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가 계산하는 거. 계산 복잡한 거지. 두 번째가 케이스 분류 잘 해주는 거. 세 번째가 추론해주는 거. 그러니까 약간 뭐 정당성이 있어야 돼. 정당성, 필연성 이런 것들을 좀 느껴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항상 있다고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케이스 그냥 이렇게 분리해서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 푸는 방법까지 알고 있다면 훨씬 수월하게 풀 수 있겠죠. 근데 개념만 잘 있어도 어때? 이게 P1과 마이너스 P1이 둘 다 양수일 순 없단 말이야. 거기서 접근하는 거야. 거기서 이 문제의 풀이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거든. 뭐 그런 포인트들을 좀 잘 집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20번. 이건 좀 어렵죠. 20번은 좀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데 2차식이 연립되어 있는데 범위가 1차식으로 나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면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 둘 중 하나가 직선이다 라는 것을 추론해내야 되는데 나는 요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죠? 1학년 수준에서는 이런 거 좀 하기 어려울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하는 친구 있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둘 중 하나가 직선이다 생각해서 이제 문제 풀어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직선이려면 이렇게 또 케이스가 두 개로 나뉘잖아. 그래서 조사해보면 A가 0인 케이스는 이제 안 됩니다. 조건이 위배돼서 안 되고 더해서 0이 되는, 요게 0이 되는 포인트로 조사 이렇게 시작해주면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 조사하기 위한 시작하는 포인트를 잡아내는 게 어려워. 그래서 20번이야. 그 포인트만 잘 잡아내면 푸는 거는 뭐 금방 하는 느낌. 자, 21번. 아, 21번은 이제 뭐랄까, 모의고사의 약간 GOAT? 모의고사에 항상 나오는 그런 유형? 항상 GOAT 유형. 문제 풀기 위해 되게 좋은 유형. 그래서 약간 정해져 있지. 1학년 모의고사는 개형 추론한 다음에 약간 부정방정식으로 자연수 자연수 막 개수 같은 거 줘가지고 가능한 거 뭐 개형으로 이제 마지막에 찾아주는 거, 뭐 변별해주는 거, 딱 그 문제입니다. 개형 딱 찾아주고 식 넣어가지고 자연수 조건으로 베타가 1, 2, 3, 4 중에 가능하다 찾아서 이제 되는 거 체크해주는 거, 검산해가지고. 근데 이게 전형적이라고 내가 얘기하고 싶다. 전형적인 문제인데 이 전형적인 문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전형적이지 않죠. 왜냐면 공부를 일단 더럽게 안 하거든. 공부를 개같이 안 하기 때문에 늘 새로워. 늘 new thing이야. 항상 너무 많아. 뭐 할 게 너무 많고 너무 어렵고 항상 새로워. 그렇지 않거든. 이거 맨날 나오던 것들 그냥 연속적으로 나오는 건데, 뭐 여러분들이 그냥 보기에 처음이니까 고1도 뭐 6월달 들어와서 처음으로 고등과정으로 시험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처음이니까 어려웠다. 뭐 이렇게 뭐 납득하고 갈 수도 있는데, 이런 문제 자체가 되게 전형적으로 나온다는 말을 내가 하는 거는 너희들이 앞으로의 시험을 대비할 때 이런 문제는 진짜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복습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친구는 다음 시험도 똑같이 못 풉니다. 똑같이 틀려. 똑같이 아직 나 괜찮아. 아직 2학년이니까 이러다 수능 이제 조지는 거야. 근데 이걸 복습을 하고 공부를 하고 가는 친구는 그래도 1년에 한 5번에서 6번 정도는 내 머릿속에 이런 문제들을 남기고 가. 그치? 이게 또 도움이 됩니다. 학년에 올라가서 고난도 문제 공부할 때. 당연히 시간들을 공부한 친구랑 안 한 친구랑 차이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 이게 그런 데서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런 거 좀 복습해 가세요. 자, 뭐 뒤에 주관식은 뭐 쉽고 쭉쭉 가면 뭐 어려울 게 없죠. 여기도 뭐 이런 것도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시간을 좀 너희들이 좀 여기 시간을 쓸 수 있는데 개념이 정확하면은 뭐 시간 쓸 게 없죠. 자, 내려와서 27번. 난 요것도 여러분들 좀 걸린 친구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부정식의 형태로 자연수 개수 찾아서 내는 건데 축이 A잖아. 축 A의 축의 위치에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위치가 달라진다 가지고 푸는 문제거든. 요거 축의 위치 가지고 마이너스 2부터 2인데 축이 자연수니까 1, 2, 3, 4, 5 쭉 가다 풀면 돼. 근데 4까지만 나와도 안 나와요. 그래서 요 부정식 느낌 가져와서 A값 축의 위치에 따라서 케이스 분류해서 계산해내는 걸 이제 내가 문제 풀이 방법으로 채택을 했다. 그러면 풉니다. 쉽게 풀고 굉장히 쉽게 풀어요. 근데 채택을 못했다. 그걸 뭐가 되겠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 그렇지? 왜 오래 걸려? 뻘 계산을 하고 있으니까. 문제 풀 때 필요 없는 계산을 그냥 오지게 하고 있으니까 이게 시간이 겁나 오래 걸리는 거야. 그리고 28, 29, 30을 못 풉니다. 그쵸? 시간이 없어서 못 풀어. 그러니까 전략을 잘 선택하는 게 모의고사에서는 되게 중요해. 사실 뭐 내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전략이 모의고사는 굉장히 정해져 있다. 그걸 공부해 가시라 이 얘기하는 거야. 28번은 뭐 이건 좀 쉽죠. 그래도 넣어서 그냥 계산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어려울 건 없다 생각하고, 그냥 뭐 해설 강의 쭉 보세요. 요거는 넘어가 볼게. 29번. 29번도 솔직히 쉽습니다. 개념만 정확히 있으면 되는데, 우리 요 1이라는 실근이 이제 알파, 베타, 감마 중에 뭐가 1일 거냐 이걸 찾는 건데, 알파나 베타가 둘 중에 하나가 1이어야 돼요. 감마가 1이 되면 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여기서 실수로 나오기 때문에 실수의 제곱을 해서 음수가 절대 안 나오거든. 요걸 먼저 캐치해가는 거야. 이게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알파가 1이다라고 캐치해서 그냥 계산해서 풀면은 뭐 솔직히 암산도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오케이. 자, 30번. 요거는 어렵습니다. 아까 말한 그 고트 문제 있죠. 고트 문제에 이제 연결되는 문제. 어려운 문제라고 나는 감히 생각하고, 개형 추론을 요 가조건, 나조건을 읽고 나서 개형을 요렇게 생각을 해내야 돼. 야, 이거는 이제 어렵습니다. 이거는 뭐 막말로 고3 애들도, 재수생 애들도 이런 거 하나 맞추려고 뭐 몇천만 원 들여서 재수하기도 하고 그래. 그래서 이런 추론하는 문제 있죠. 정당성을 느껴서 추론하는 문제는 1학년 수준에서는 어렵다. 그러니까 복습해서 알아가는 정도만 해도 정말 100점을 줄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문제 접근해주면 될 것 같고, 개형 추론하는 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 접근하는 방법이 좀 있는데, 가조건 해석하고 나조건 해석해 보면 가조건에 이게 이제 뭐라 해야 돼? 실근의 개수가 한 개다라고 줘. 한 개가 되면 우리는 문제 풀 때 항상 조사를 해서 푸는 건데, 어느 순간부터 조사하냐면 특수한 순간부터 조사를 해야 돼. 우리가 답이 주관식으로 나오니, 자, 2차식이 있는데 이렇게 지나는 건 두 점에서 만나는 거는 답이 겁나 많아. 엄청 여러 가지라고. 답으로 낼 수 있겠어? 낼 수는 있겠지. 근데 이게 이런 경우를 내는 것보다 2차식이 있을 때 접하는 경우를 내는 게 훨씬 직관적이고 답을 내기 쉽다고. 출제하시기가 쉬워. 이게 이제 시험 공부를 한다는 게 이런 거야. 출제하기가 쉬워, 접하는 게. 그러니까 내가 수학을 잘해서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서 아, F랑 G 2차 함수에 딱 이중 접한다, 이 지랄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접할 때가 특수한 포인트고 그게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그 순간부터 조사해본다. 이게 시험을 잘 보는 접근 방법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찾아내시고 그거 토대로 그냥 계산하면 한 줄풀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근데 요거 생각해내는 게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특수 포인트부터 접근하라는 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문제 이렇게 봤는데, 뭐 해설 강의를 따로 찍어 올렸기 때문에 내가 요거 뭐 리뷰는 간단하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솔직히 좋은 문항, 우수 문항 꼽으라고 하면, 그리고 앞으로 도움이 될 만한 문항 꼽으라고 하면은 29번 요런 거나 굉장히 좋은 것 같고, 30번 안 해도 됩니다, 지금은. 그리고 27번도 좋은 것 같아. 27번, 29번. 그래서 객관식 중엔 요렇게 두 개. 그리고 여기 20번이랑 19번. 요런 이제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 있지. 그래서 요 네 문제만큼은 꼭 복습하고 넘어가서 내가 이제 체화를, 문제 풀이에 대한 접근 방법을 좀 체화를 해놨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뭐 그 이상으로 좀 더 잘하고 싶어, 그런 친구들은 당연히 더 분석하면 됩니다. 네, 최소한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고1 모의고사가 어쨌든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난이도가 그냥 뭐 쉬운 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쨌든 학생들의 수준이 점점 이제 하향 평준화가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 난이도면은 어렵게 나왔다 생각하고, 1등급 컷도 지금 보니까 한 80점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 뭐 쉬운 시험은 아니었겠죠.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는 익숙한 시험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반성할 포인트는 있긴 있고, 여러분들이 내가 아까 서두에 말한 것처럼 점수대에 따라서 좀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되는 마음을 좀 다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